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아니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회사에서 포착되어 전해드립니다. 직장 생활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때로는 황당하고 때로는 유쾌한 그런 믿을 수 없는 장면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회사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지금부터 함께 상상하며 빠져들어 보시죠. 오늘은 단순한 직장 생활 에피소드를 넘어 우리 모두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작은 웃음과 공감 포인트를 찾아 떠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특히 직장 코미디 영상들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 그 이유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실제 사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혹은 상상해봤을 법한 기상천외한 상황들이 눈앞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그럼 첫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부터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바로 책상 밑에서 발견된 캠핑 장비 세트 사건입니다. 퇴근 시간이 한참 지난 늦은 밤, 야근을 하던 김 대리가 잠시 휴게실에 다녀오던 중 회사 동료인 박주임의 책상 밑에서 뭔가 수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두컴컴한 사무실에서 김 대리는 스마트폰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럽게 박주임의 책상 밑을 비췄는데 세상에! 그곳에는 간이 텐트와 침낭, 그리고 휴대용 버너까지 마치 박주임이 사무실에서 밤을 새우고 캠핑을 즐긴 듯한 완벽한 캠핑 장비 세트가 고스란히 숨겨져 있었습니다. 김 대리는 자신의 눈을 비비며 다시 확인했지만 분명 그것은 실제 캠핑 장비였습니다. 그는 너무 놀라서 순간적으로 사진을 찍어 동료들이 모인 단체 채팅방에 공유했고 그 사진을 본 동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헐, 박주임님 혹시 회사에서 캠핑하세요? 저거 회사 복지에 추가해달라고 건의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제 박주임님은 퇴근 안 하시고 회사에서 주말 보내시겠네 등 온갖 재치 있는 댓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박주임이 주말 캠핑을 계획하고 미리 장비를 챙겨왔다가 깜빡하고 퇴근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모든 직원들에게 큰 웃음과 함께 잠시나마 업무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유쾌한 해프닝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마치 잘 짜여진 시트콤의 한 장면 같다는 평가를 받으며 직장 코미디의 주요 소재인 직장 내 황당한 실수의 전형적인 예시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웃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쁜 현대인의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여유와 즐거움을 찾으려는 직장인들의 소망을 대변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쩌면 박주임은 우리 모두가 꿈꾸는 직장 속 작은 일탈을 대리 만족시켜준 것은 아닐까요? 이처럼 직장 코미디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건드리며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화상회의 중 갑자기 등장한 고양이 손님 에피소드입니다. 요즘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화상회의는 일상이 되었죠. 중요한 해외 바이어와의 화상회의가 진행되던 중 회의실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두가 노트북 화면에 집중하며 발표자의 말에 귀 기울이던 그때 갑자기 이 부장님의 어깨 위로 고양이 한 마리가 스르륵 나타나 화면 중앙을 차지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부장님은 고양이를 급하게 밀어내려 했지만 녀석은 아랑곳하지 않고 카메라를 뚫어져라 쳐다보며 냥 하고 애교 섞인 울음소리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바이어들은 순간 당황한 표정이었지만 이내 모두 웃음을 터뜨렸고 회의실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부장님은 진땀을 흘리며 죄송합니다. 재택근무의 폐해입니다. 라고 사과했지만 오히려 바이어들은 아, 괜찮습니다. 저희도 고양이 키우는데 정말 귀엽네요. 회의 분위기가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딱딱하고 긴장될 수 있는 비즈니스 회의에 예상치 못한 유쾌함을 선사하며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동물 친구들의 예상치 못한 등장은 직장인 공감 영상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인기 소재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유머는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때로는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시켜 딱딱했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이 부장님의 고양이는 단순한 방해꾼이 아니라 국적과 문화를 초월하여 모두를 웃게 만든 평화의 메신저였던 셈이죠. 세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신입사원의 기발한 점심시간 활용법입니다. 늘 활기 넘치는 신입사원 박혜성 씨. 그녀는 입사 첫날부터 남다른 에너지를 보여주며 선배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점심시간 활용법은 가히 예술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은 구내 식당에서 식사를 하거나 근처 식당에서 동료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평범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박혜성 씨는 달랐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그녀가 일 층 로비로 내려가는 모습을 본 최 과장님은 호기심에 그녀를 뒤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박혜성 씨는 회사 건물 밖으로 나가더니 자신의 작은 미니밴에서 휴대용 테이블과 의자를 꺼내 회사 앞마당에 세팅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마치 카페에 온 것처럼 샌드위치와 커피를 꺼내 햇볕을 쬐며 여유롭게 점심 식사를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최 과장님은 너무 신기해서 그 모습을 촬영했고 이 영상은 순식간에 회사 메신저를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이게 바로 엠지세대의 점심시간 활용법인가? 진정한 워라밸은 저런 거지, 부럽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박혜성 씨는 회사 안에서 먹는 것보다 바깥바람 쬐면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라고 말하며 해맑게 웃었습니다. 이 영상은 엠지세대 직장인의 기발하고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많은 직장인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소소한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직장 코미디 영상에서 세대 간의 차이를 유쾌하게 풀어내는 좋은 예시가 됩니다. 박혜성 씨의 점심시간 활용법은 단순히 기발한 아이디어를 넘어 개인의 삶의 질과 행복을 중시하는 요즘 세대의 가치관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삭막한 사무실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재충전하는 시간은 오후 업무의 능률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려는 노력이 바로 엠지세대가 추구하는 워라밸 워크 마이너스 라이프 밸런스의 진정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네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팀장님의 비밀스러운 댄스 챌린지 참여 사건입니다. 평소 과묵하고 진중한 성격으로 유명한 김 팀장님. 팀원들은 김 팀장님이 유머 감각이라고는 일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 유튜브 채널에 익명의 계정으로 팀장님 댄스 챌린지 영상이 올라온 것입니다. 영상 속에는 마치 다른 사람인 양 현란한 조명 아래서 최신 유행 댄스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김 팀장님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영상 마지막에 카메라를 향해 윙크를 날리는 순간 그 독특한 표정은 영락없는 김 팀장님임을 증명했습니다. 팀원들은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설마 김 팀장님? 저 진중한 김 팀장님이 춤을 저렇게 잘 추신다고? 이게 믿을 수 없는 장면이지 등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나중에 김 팀장님은 딸이 댄스 챌린지 해달라고 졸라서 어쩔 수 없이 찍었다며 민망해했지만 이미 영상은 사내에서 역대급 반전 영상으로 등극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영상은 직원들의 평범한 일상 속 숨겨진 매력을 발굴하고 이를 콘텐츠로 만드는 직원 마케팅의 긍정적인 예시로 충주시 티비처럼 직원을 활용한 마케팅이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상사의 반전 매력이라는 소재는 직장인 공감 콘텐츠에서 항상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인기 비결이기도 합니다. 김 팀장님의 댄스 챌린지는 딱딱하게만 느껴지던 상사의 이미지를 한순간에 친근하고 유쾌한 인물로 바꿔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반전은 조직 내 소통의 벽을 허물고 동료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어쩌면 김 팀장님은 단순한 댄스 챌린지를 넘어 직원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의 어색한 춤사위 속에는 뜨거운 부성애와 더불어 직원들과 가까워지고 싶은 진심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퇴근 시간 오 분 전 전 직원 퇴근 눈치 게임 대결입니다. 직장인에게 퇴근은 전쟁과도 같죠. 특히 퇴근 시간 정각에 칼퇴하는 것은 때로는 눈치가 보일 때도 있습니다. 어느 날 퇴근 시간 오 분 전이 되자 사무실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컴퓨터 화면은 켜져 있지만 마우스 움직임은 거의 없고 슬쩍슬쩍 옆자리를 쳐다보는 눈빛 교환이 활발했습니다. 마치 서로 누가 먼저 가방을 쌀지 눈치 싸움을 하는 듯 했습니다. 그때 김사원이 용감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박 대리가 깜짝 놀란 표정으로 자신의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고 이어서 최 과장님까지 마치 도미노처럼 한 명씩 자리에서 일어나 퇴근 준비를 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진행되었고 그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한 이 팀장님은 와, 이게 바로 직장인의 리얼 퇴근 눈치 게임이다 라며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영상 속 직원들의 진지하면서도 코믹한 표정은 보는 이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 영상은 퇴근 시간 전 눈치 싸움이라는 직장 코미디의 대표적인 소재를 생생하게 포착한 것으로 많은 직장인들이 저게 바로 내 모습이다라며 폭풍 공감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이런 사소한 에피소드들이 지루한 일상의 활력소가 되기도 하죠. 퇴근 눈치 게임은 단순한 유머를 넘어 업무 시간 외 개인의 삶을 존중받고 싶어하는 직장인들의 보편적인 심리를 반영합니다. 특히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정착되면서 퇴근 후 저녁이 있는 삶에 대한 갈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웃음을 유발하면서도 우리 사회가 직면한 워라밸 문제에 대한 가볍지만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대표님의 아침 조회 시간, 뜬금없는 랩 공연입니다. 딱딱하고 경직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던 월요일 아침 조회. 직원들은 졸린 눈을 비비며 대표님의 훈화 말씀이 언제 끝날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이크를 잡은 대표님이 갑자기 Yo check one two. 오늘은 제가 특별한 메시지를 준비했으니 모두 귀 기울여 주길 바란다. 힙합 스피릿 이라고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얼어붙었고 대표님은 이어서 회사 비전과 목표를 랩으로 속사포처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어설픈 박자와 어색한 제스처였지만 대표님의 열정만큼은 그 어떤 래퍼 못지않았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한 직원이 몰래 촬영하여 사내 익명 게시판에 올렸고 해당 영상은 조회수 폭발과 함께 대표님 혹시 투잡 뛰세요? 대표님의 힙합 스피릿 존경합니다. 덕분에 월요병이 사라졌어요 등 다양한 반응을 얻었습니다.
나중에 대표님은 젊은 직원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혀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상사의 반전 매력과 소통을 위한 노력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동시에 보여주며 딱딱한 직장 분위기를 유쾌하게 바꿔놓는 신선한 시도로 평가받았습니다. 대표님의 랩 공연은 단순한 유머를 넘어 세대 간의 격차를 허물고 직원들과 소통하려는 리더의 진솔한 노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젊은 직원들에게는 신선한 자극과 함께 회사에 대한 친밀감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파격적인 시도가 경직된 조직 문화를 유연하게 만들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는 건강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탕비실에서 발견된 수상한 드림캐쳐입니다. 어느 날 아침 탕비실에 들어선 김 대리. 커피를 내리려던 순간 싱크대 위에 걸려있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알록달록한 깃털과 구슬로 장식된 드림캐쳐였습니다. 드림캐쳐는 악몽을 잡아주고 좋은 꿈을 꾸게 해준다는 주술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장식품이죠. 김 대리는 누가 이런 걸 걸어뒀을까 궁금해하며 동료들에게 물었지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미스터리는 점점 증폭되었고 나중에서야 밝혀진 사실은 막내 인턴이 밤샘 야근 후 악몽에 시달리자 선배가 몰래 걸어둔 것이라는 훈훈한 이야기였습니다. 인턴의 악몽을 막아주세요라는 쪽지와 함께 걸려있던 드림캐쳐는 삭막할 수 있는 직장 분위기에 따뜻한 인간미를 더하며 많은 직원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직장 내 동료애를 보여주는 장면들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전달하며 직장인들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안을 선사합니다. 이 드림캐쳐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밤샘 야근에 지친 인턴을 향한 선배의 따뜻한 배려와 동료애를 상징하는 훈훈한 메시지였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직장 생활 속에서도 이처럼 서로를 보듬어주고 응원하는 마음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잊혀졌던 인간적인 온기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 건강하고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 아닐까요? 여덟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회식 다음 날 사무실에 나타난 숙취 해소용 수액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과도한 회식. 다음 날 아침 직원들은 모두 좀비처럼 출근했습니다. 삐걱거리는 몸을 이끌고 사무실에 들어선 순간 모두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박 팀장님 책상 위에 링거대와 함께 숙취 해소용 수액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고 박 팀장님은 능숙하게 팔에 바늘을 꽂고 수액을 맞으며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팀장님 괜찮으세요? 세상에 저렇게까지 일해야 하나 등 직원들의 걱정과 탄식이 쏟아졌지만 박 팀장님은 괜찮아. 이 정도는 되어야 진정한 직장인이지. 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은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고 박 팀장님의 투철한 직업정신 은 직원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었습니다. 물론 건강을 해칠 정도의 과음은 지양해야 하지만 이 에피소드는 직장인의 애환을 코믹하게 그려내며 많은 직장인들에게 씁쓸한 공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박 팀장님의 수액투혼은 직장인의 고된 현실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업무의 연속성 속에서 개인의 건강을 챙기기 어려운 현대 직장인의 단면을 드러냄과 동시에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웃픈 현실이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려 노력하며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아홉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팀장님 몰래 진행된 비밀 생일 파티 그리고 완벽한 들통 사건입니다. 직장 동료의 생일은 늘 즐거운 이벤트죠. 어느 날 팀원들은 김 팀장님의 생일을 맞아 서프라이즈 파티를 계획했습니다. 김 팀장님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팀원들은 조심스럽게 케이크와 풍선을 꺼내 세팅하고 불을 끈 채 김 팀장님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김 팀장님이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서프라이즈를 외치며 불을 켰는데 세상에, 김 팀장님 손에는 이미 똑같은 생일 케이크가 들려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김 팀장님은 자신의 생일임을 깜빡하고 있다가 점심시간에 우연히 자신의 생일 케이크를 파는 가게를 발견하고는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며 직접 케이크를 사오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팀원들은 민망함과 웃음이 뒤섞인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고 김 팀장님은 어쩐지 오늘따라 다들 나를 피하는 것 같더라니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결국 두 개의 케이크로 성대한 생일 파티가 진행되었고 이 사건은 허술하지만 따뜻한 동료애를 보여주는 유쾌한 에피소드로 길이 기억되었습니다. 이 생일 파티 해프닝은 완벽하지 않아서 더욱 인간적이고 사랑스러운 직장 동료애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 당황했지만 오히려 그 상황 자체가 큰 웃음과 추억을 선사하며 팀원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이벤트들은 딱딱한 업무 환경 속에서 잠시나마 벗어나 서로의 인간적인 면모를 발견하고 친밀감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 번째 믿을 수 없는 장면은 회사 로비에서 발견된 길 잃은 강아지 구조 작전입니다.
평화로운 오후 갑자기 회사 로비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꼬리를 살랑이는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로비를 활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이 강아지는 마치 자신의 집인 양 당당하게 돌아다녔고 직원들은 모두 강아지에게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경비원 아저씨와 몇몇 직원들이 강아지를 붙잡으려 했지만 녀석은 재빠르게 도망다니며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결국 강아지는 회사 건물 구석에 몰렸고 직원들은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안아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행히 강아지의 목줄에 주인의 연락처가 적혀 있어 무사히 주인에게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고 직원들은 잠시나마 업무를 잊고 강아지 구조 작전에 몰입하며 뜻밖의 즐거움을 경험했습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해프닝은 직장인들의 일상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고 공동체 의식을 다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 강아지 구조 작전은 업무의 효율만을 강조하는 차가운 도시의 사무실 속에서 따뜻한 인간미와 생명, 존중의 가치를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잠시 잊고 있던 순수한 마음을 일깨우고 직원들 간의 협동심을 자연스럽게 유발하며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작은 생명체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모여 잠시나마 모두를 하나로 만들었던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믿을 수 없는 장면들은 모두 직장인이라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때로는 실수투성이지만 인간미 넘치는 모습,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동료들과 상사들, 그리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발견하는 재미와 감동까지. 이 모든 것이 직장 코미디 영상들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젊은 세대의 부정적인 모습에만 초점을 맞추던 직장 코미디가 이제는 상사, 부하, 직원, 중간 관리자 등 각자의 입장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며 더욱 풍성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보다 유명한 직원 마케팅처럼 직원들의 실제 일상과 모습을 콘텐츠로 제작하는 트렌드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친밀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은 때로는 고되고 힘들지만 이런 믿을 수 없는 장면들을 통해 우리는 웃음을 찾고 서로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하며 함께 헤쳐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우리가 직장 생활을 견디고 다시 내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하는 작은 행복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어떤 믿을 수 없는 장면이 있었나요? 그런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 공감하는 것이 바로 우리 직장인들의 소소한 즐거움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